안녕하세요. 북클럽 처방전 123 독서교육 시간입니다. 부모님들께서는 보통 소위 말하는 주요 과목들, 국어, 수학, 영어 또는 사회, 과학까지 이 범주에 들어가지 않은 영역에 대해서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에 대해서 놓치고 가시는 경우가 많이 있으세요. 요즘은 IQ보다 EQ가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EQ는 감성지능, 또 다른 말로는 정서지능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오늘의 첫 번째 처방전입니다. 지능지수, IQ와는 결이 다른 감성지능 EQ는 어떻게 해야 높아질까요? 다니엘 골먼이라는 미국 학자는 논문을 통해서 무엇이 리더를 만드는가에 나타난 글로벌 리더의 최고의 덕목은 감성지능이라고 했습니다. 인지적인 능력이나 기술적인 능력에 비해 감성지능이 2배 이상 중요한 능력이며 상위 수준의 리더일수록 감성지능의 중요도가 상승합니다. 감성지능은 자기 인식, 자기 조절, 자기 동기화, 감정이입, 대인관계 기술이라는 5가지 영역으로 구분합니다. 자신을 파악하고 동기부여를 하며 목표를 위해 자기를 조절하고 타인을 이해하는 것이야말로 지식을 쌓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라는 거죠. 리더들의 감성지능에 대해서 살펴보았지만 실은 이 감성지능은 영유아 시기부터 꾸준하게 발달을 해야 훨씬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서는 지구상의 모든 소리의 음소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 절대음감의 능력을 타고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생후 1년 안에 거의 모든 능력을 상실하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처방전입니다. 영아 시기에 더 다양한 음악적 자극으로 아이의 음감을 발달시켜주세요. 이때 놀이를 통한 직접 경험이 중요한데요. 미국의 교육학자인 존 듀이는 교육에서 직접 경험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했습니다. 아이들이 놀이를 통해서 음악을 배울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플레이뮤즈의 룰루랄라 음악대나 그림 딱지를 통한 놀이도 하고 흔들다가 얼음을 읽고 신나게 몸을 흔들며 춤을 추는 놀이도 하고 오브레인의 쿵짝쿵짝짝을 읽고 신나게 악기를 연주해보면서 놀이 자극을 통해 다양한 직접 또는 간접 자극으로 음악적 감수성을 발달시키는 거죠. 외부에서 체험하기 좋은 음악 프로그램이나 아이들을 위한 음악회도 아주 좋아요. 집에서 다양한 책 콘텐츠 또는 디지털 콘텐츠를 통해서 자주 접하는 것도 음악적 감수성을 높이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처방전이에요. 음악 영역 책은 다양한 배경 지식과 음악적 영역에 대해서 폭넓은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클래식 음악을 들으면서 몸으로 그 느낌을 표현해 본다거나 재즈나 전통 민요를 들으면서 다양한 분야의 음악을 접하고 풍부한 감성 자극까지 받을 수 있어요. 오브레인 예술놀이의 베토벤 음악 이야기나 음악 천재 모차르트를 들으면서 유명한 음악가에 대해서 알고 그들의 음악을 접할 수도 있어요. 음악이 들리는 이야기책 뮤뮤는 평소에 잘 듣지 못하고 특별한 날에만 연주되는 수제천이나 세계 민요를 들어볼 수 있어요. 다양한 배경 지식 또한 가질 수 있습니다. 책을 읽는다는 것은 글자를 읽는다는 것을 넘어서서 이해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음악을 이해하는 아이로 성장시키는 환경을 갖추기 위해서는 음악 영역의 도서와 컨텐츠의 활용이 아주 중요하죠. 오늘의 처방전 1, 2, 3. 첫 번째, 감성지능을 키워주세요. 감성지능을 키우기 위해 두 번째, 어릴 때 다양한 음악적 자극을 주세요. 세 번째, 음악 영역 책으로 다양한 배경 지식과 음악을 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음악으로 하는 독서. 벌써 우리 아이들의 감성이 말랑말랑해지는 것 같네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